안녕하세요, 넹넹입니다. 제가 어, 처음 지은 거고요. 또 그 처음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비원에이포를 좋아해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먼저 이거는 원래 핸드폰 박스였는데 제가 비원에이포 만들었어요. 있으면 이게 있어요. 이게 있잖아요. 이거 있잖아요. 이거 되게 특별해요. 이게 제가 수업 시간에 이거 과학실에서 이거 받은 건데 비원에이포라고 저 가지라고 했어요. 이게 다양하거든요. 이게 산들 오빠예요. 이게 진영 오빠, 이게 바로 오빠, 이게 공찬 오빠, 이게 신우 오빠. 되게 특별해요. 그리고 이거 배지인데 이거 비원에이포 거고요. 이거는 산들 오빠, 이거는 바로 오빠, 이거는 신우 오빠, 이거는 제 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준 거예요. 이거는 진영 오빠, 이거는 공찬 오빠, 그리고 이제 이거, 이거, 이거 바나, 비원에이포, 공찬, 바로, 산들, 진영. 신우 오빠는 다 팔려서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비원에이포 스티커도 직접 붙였고요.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만든 메모지죠, 메모지. 되게 귀여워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요, 이것도 이거 좀 사용했는데 제가 원래 한 개 더 있는데 그건 친구한테 줬어요. 하고 이거 진영 오빠 네임카드. 이거 생일, 친구 생일 선물 막 하면 이거, 이거 모양 잘라가지고 이거 선물해주거든요. 또 사면 되니까 아, 안 아까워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저 네임카드로 남친집 만든 거고요. 또 이거는 달력이에요. 일월달은 일월달, 이월, 삼월, 사월 그 다 있어요. 다, 다, 다 특별해요. 뭐가 특별하냐면 이게 사진 다 있거든요. 뒤에도 보면 이게 다 있어요. 비원에이포 사진들이 다 있고요. 앞에 보면 막 일월달 이게 달력 있거든요. 하고 비원에이포. 이거 원래 그거 핸드폰 거기 이어폰 꼽는데 거기 꼽아서 사용하는 건데 이게 뜯어져가지고 약해가지고 이렇게, 어, 어, 좀 뜯겼어요. 그리고는 바로 오빠. 원래 펜인데 또 약해가지고 뜯겨졌고요. 이건 스티커예요. 스티커 원래 한 다섯 장 있었는데, 아, 아니, 한 일곱 장 있었는데 좀 썼어요. 이건 좀 아까워서 못 쓰겠더라고요. 이거는 사진이에요, 사진. 이모일 할 때 했던 것 같은데 이게 박력 있어요. 이모일 할 때 했네요. 이거 이제 사진첩이죠. 사진첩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이렇게 사진첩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두 개 샀는데 제가 만든 것도 있어요. 이거는 처음에 샀던 건데 이거, 이거 있잖아요. 바로 오빠 입은 거 원래 산들 오빠도 있었는데 이거, 이거 제 티, 티셔츠 이거 있어요. 신 오빠, 공찬 오빠, 산들 오빠, 인피니트 엘. 아, 이거는 뽑기 하다가 우연히 뽑은 거고요. 이건 신 오빠, 바로 오빠, 진영 오빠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나머지는 좀 오래됐어요. 이거는 부채로 사용했는데 그 여기 구멍 뚫기 너무 그래가지고 망칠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사용했어요. 그리고 이제 신우 오빠예요. 신우 오빠, 산들 오빠, 진영 오빠, 바로 오빠, 공찬 오빠, 비원에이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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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원에이포. 이 사진 되게 귀여워요. 산들 오빠는 가방이 없죠? 그리고 이것도. 그리고 이것도 제가 직접 붙인 거예요. 다 정리했고요. 이제 제가 제일 아끼는 건데, 아, 부채인데, 아, 이거 아니구나. 부채인데, 이거 산들 오빠, 산들 오빠 네 개, 아, 세 개랑 바로 오빠 하나예요. 이거 남자애들 써가지고 되게 화냈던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아끼는 거 여기다 다, 다 넣었어요. 뭐냐면 짠! 앨범, 아, 그 사진, 그 앨범, 아, 맞아. 이거 되게 좋아가지고 되게 보관하고 있고요. 이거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그냥, 그냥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앨범, 아, 앨범 말고 이거 롤리인데 제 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줬거든요. 맨날 쓰고 다녀요. 그리고, 그리고 제가 이거 만들었어요. 제가 이거 만들었는데 이거 되게 귀여운데 다 써가지고 놔두고 이제 비원에이포 공책도 따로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음, 앨범이 나왔네요. 되게 묵직해요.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요. 되게 궁금하시죠? 되게 앨범 못 사는 분들 서럽죠? 처음에 그랬어요, 저도. 롤리 이렇게 나오면 책가피 같은 게 나와요. 이게 솔로데이라고 이렇게 공찬 오빠 나오거든요. 공찬 오빠 멋있어요, 되게. 다 영어라서 안 좋은 점이에요. 뉴, 엘에이 가서 그런가? 되게 귀여워요. 산, 이게 먼저 그 진영 오빠랑 진영 오빠 먼저 해주고 신우 오빠, 산들 오빠, 바로 오빠, 공찬 오빠 먼저 보여주는 거죠. 일단 이제 비원에이포부터 보여주고 여기서부터 진영 오빠가 시작하는 거. 아, 진짜 멋있다. 되게 잘생겼어요. 이 가사들도 다, 다 적혀있고요. 이제 솔로데이 이것도 다 있어요. 이게 다 노래가 나와요. 산들 오빠 귀여워요. 이렇게 저는 보관해놓고요. 이게 십이월인가 십일월 달에도 컴백한다고 들었는데 그때는 꼭 본방, 아, 그때도 앨범 꼭 사겠습니다. 돈이 어마어마하니까요. 여기에 돈이 다 있습니다. 짜잔. 만 원, 이, 아니, 천 원, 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팔천 원, 구천 원, 만 원, 만천 원. 원래 사천, 아, 육천 원 더 받아가지고 삼만 원입니다. 제가 통장 있는 돈이 만 원 있어서 사만 원이에요. 총. 그쵸?
아, 잠깐만. 계산 다시 해보자. 이게 이걸 천 원으로 합치면 만 천 원이죠? 이거 또 하면 이만 천 원, 육천 원 받으면, 아, 죄송합니다. 계산을 잘못했네요. 아무튼 사만 원은 안 되지만 그래도 앨범 살 순 있잖아요. 이만 원이 넘는데 천, 천, 오천 얼마면 되는데, 그쵸? 저는 이만 그만 찍겠습니다. 다음에 뵙시다. 넹넹입니다.